I got this feeling inside my bones. It goes electric wavy when I turn it on. All through my city, all through my home. We're flying up no ceiling when we in our zone. I got that sunshine in my pocket, got that good soul in my feet.
음이 사람 잡겠네.
In my body. 나 서울 안 돌아갈래. Ooh, I can't take my eyes off of it.
이야!
So phenomenally, on like the way we rock it, so don't stop.
우와! 세상에.
And under the lights when everything goes.
황 박사님!
아, 김 박사님? 아, 아이고, 오랜만이에요. 여기서 보네요.
아, 반가워요.
<laughs> 아이고, 참 오랜만에 보는 거죠?
퇴직하고.
네.
예. 김준 박사님 나오신다고 그래서 아이고, 반갑다. <laughs> 저는 사실 가보진 섬은 아니에요.
아,
그런데 또 얘기를 나중에 들어보니까 김준 박사님도 여기를 또 선택했다고.
저는 그렇죠. 오래전에 만났던 친구도 있고, 네.
아, 아, 제가 들은 얘기로는 별로 개발되지 않고 그냥 자연 그대로 있는 섬?
또 여러 번 갔, 갔었죠.
뭐 이렇게 들었는데 맞습니까?
음, 섬에 이 정취가 좀 남아있죠. 음, 예.
아, 그래요? 오케이, 이거 우리 이번에 들어가서 재밌는 경험들 좀 해봤으면 좋겠네요.
맛있는 음식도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정말 좋은데? <laughs> 예, 그 가보시죠.
가보시죠. 네.
예.
그 제주도에서 여기까지 이 물질하러 오신 거예요?
잘생긴 남자가 있어서 그냥 뿅 갔어.
저기 보이는 저 섬은 뭔가요?
그 금당도, 금당, 금당 팔경이라고 기록에도 나오는.
금당도. 아, 아하. 김준 박사님을 모신 이유를 알겠어.
왜요?
아니, 뭐 섬에 대해서 모르는 게 없잖아요.
아니, 우리 동네잖아요. 우리 동네.
아, 그래요? <laughs> 내가 오늘 동안에
저는 황 관장님 오신다니까 궁금한 게 있지.
음, 음.
물고기 얘기를 좀 더 들어야겠다. 뭐 그런 거, 그런, 그런 얘기든지.
아, 그런 얘기는 제가 또 해줄 수 있죠. <laughs>
하여튼 세계섬 다니면서 즐겁고 또 퇴직했으니까 거칠 게 없잖아요.
아, 아 그럼요. 어. 출장 보고서 안 써도 되잖아.
맞아요.
맞죠, 피디님? 영수증 저는 안 챙겨도 돼요. 제작진들이 다 하세요. 얼마나 좋아.
맞아요.
아이고, 반갑네.
뭐라고 불러야 돼? 이장이라고 불러야 돼? 시인이라고 불러야 돼?
장, 어촌계장, 여 매표소 소장, 또, 또 뭐 있더라? 어, 풍력발전 추진위원장. 저, 저는, 저는 뭐, 아이고, 예.
같이 오신 분부터 소개를.
아이고, 제가 너스레,
반갑습니다.
황선도 관장님.
아, 오늘 재밌을 것 같은데요.
너스레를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배 안에서 김 박사님은 여기 왔었다고 해서 또 이장이 당신 친구라고 그랬는데 어떻게 둘이 아는 사이예요?
이장님은 여수에서 여수 역사 문화 뭐 이런 활동들도 하고 또 그 활동하면서 저도 이제 가서 배우기도 하고 또 시집도 줘가지고 좌광우도라고 마, 맞죠?
음흠. 음흠.
맞아요.
네. 난 사실은 여기 그 와서 이장한다고 하길래 시나 쓰지 뭔 또 가가지고 뭘 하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 의외로 와서 역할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응원도 해주고 또 저도 은퇴했으니까 저도 배우고 또 역할도 조금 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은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이 마을이 옛날에 이제 옛날 우리 순 우리말로는 큰 몰, 우리 아래아 발음의 큰 마을이라는 음. 얘기죠. 큰 몰, 목포, 뭐 칠산, 조도, 비금, 도초, 뭐 저 연평도까지 여기서 다 조기잡이 다녔던 그 후예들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마을이 부촌이었고 삼천오백 명 정도 가까이 살았었는데 지금은 거의 다 뭐 인구가 거의 절벽 수준이고, 어쨌든 제가 이박 삼 일 동안 우리 초도를 속속들이 알려드리고 초도의 맛을 다 느끼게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런,
이장님한테 이름을 하나 더 드려야 되겠는데요?
예.
섬 안내자.
아, 그거 좋죠. 저는 그거, 예, 가시죠. 가세요. 어, 저리 가시죠. 이따가 숙소는 저쪽에 있을 것이고, 여기서 식당 여기인데, 여기가 아마 우리나라의 그 아주 오래된 역사를 갖는 어업조합이 여기 있었어요.
아, 일제시대.
아마 일제시대 때 어업조합이 여기서 결성이 됐고, 여기 분들이 뭐 독립운동을 했던 분들도, 예, 여기 분들이 있고, 예, 여기가 지금 우리 초도의 유일한 금융기관입니다.
아, 그래요? 아하.
어, 오래됐어요, 그럼?
예, 별정우측 오래됐어요.
음.
이것이 한 천구백육십 년대에 이것이 아마 됐을 거예요.
별정우체국이라는 거는 여기에 있는 주민이 운영하는 우체국.
그렇죠. 초도에는 이제 행정마을이 세 개가 있어요.
예.
어, 제일 큰 마을이 대동리, 두 번째 큰 마을이 의성리라 이 마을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 너머에 진망리가 있고,
근데 왜 대동마을, 큰 마을이 안 생기고 여기가 생긴 거예요?
어, 여기, 여기 마을 출신이 이거 설립을 했어요.
아, 민간이.
그래서 우체국만은 여기에 관공서 여기에 있어요. 어촌 뉴딜 사업으로 이렇게 많은, 어, 아름답게 잘 꾸며놨는데, 예.
아니, 꾸며놨네요. 예.
우체국 돌아서 한번 마을 한번 봐볼까요?
우체국, 우체국 한번 보실랍니까?
네, 요리 돌아서 한번 마을 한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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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한번, 요, 요리 이래서 요렇게 한번 돌아볼까요?
어. 아, 예, 그러죠.
그러시죠. 그럴까요?
예, 예.
예.
가시죠.
마을 호텔 해도 여기는 딱 좋, 좋을 것 같아요, 보니까.
그렇죠. 여기, 여기가 이제 뭐 팽나무가 이백오십 년 됐다는,
예.
음.
그 뭐 벌써 내가 태어난 육십 년이 넘었으니까 벌써 그러면 저거, 저기 더하기 그러면 삼백 년이 넘는 거죠.
예. 아니, 이장님, 요, 요건 무슨 정자네요?
예, 여기 뭐 의성정.
한번 올라가도 되나요?
예, 한번 올라가.
예, 예, 예.
시원할 겁니다.
아, 어, 의병이 사셨던 곳.
여기, 여기가 뭐, 어떤 자리예요?
바로 바닷가잖아요.
음.
예.
초도 앞에가 굉장히 큰 정치망이 있었어요. 일제 때부터.
음.
일제 때 그 정치망을 관리했던 막사가 여기 이 자리예요. 유일한 초도의 이 층 집이 여기 있었어요. 그 막사가 이 층이었어요.
음. 요 나무하고도 관련 좀 있어요?
네, 그랬다 그래요. 이 팽나무가 이제 여기 막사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음.
여기 팽나무가 이제 그늘을 줬을 건데 가뭄에 이제 팽나무가 말라 죽어가고 있어요.
음.
음, 고사리.
그래서 어르신께서, 선주 어르신이 안타까워 가지고 그래 막걸리를 막 자, 예, 부어줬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그 막걸리를 먹고 그랬는지 어, 기사회생을 한 거예요.
아.
아하.
그런 이후에 이 어른이 어떤 어, 중병에 걸리게 됐어요.
음.
중병에 걸려가지고 많이 이제 아픈데 꿈속에 어떤 나무 정령이 나타나서 어디 북쪽으로 가거라.
신이 나타나서.
그 의원을 찾아가서 그 약을 먹으면 나을 것이다. 그랬더니 정말로 그 꿈에 알려주는 대로 찾아가서 그 약을 받아다 먹었더니 깨끗이 나았다. 그래서 이제 그 은, 은혜 갚은 팽나무다 이런 전설이 지금까지 회자되고 어, 있는 거예요.
전설 같은 이야기네. <laughs> 예.
저희 가면 에어컨 틀 필요가 없어.
아, 시원해.
시원해.
그래요?
음.
그러고 아파, 아, 바다도 시원하게 보이고 아주 진짜 뭐 정령이 앉아, 앉아 계시는 것 같아요.
원하고, 예.
아, 한번 가봅시다,
자,
한번 가보시,
그럼.
올라가 보시죠.
가볼까요?
네.
예, 예.
네.
아이고, 진짜 바람이 부네.
어, 여기 정말.
아, 전망 좋네.
아, 좋죠.
음.
여기는 아무 여기서부터는 섬이 하나도 없어요.
아하.
저희 바위가 네. 상술바구라고 그래요.
상술.
네, 상술바구인데 어떤 그 애절한 사랑 이야기.
음. 음.
그래서 거기에서 뭐 뛰어내렸다는 이야기.
어.
어, 거기도 저 상술바구, 상술바구의 전설이 그렇게 거기도 있고.
우와. 아니, 이거 저, 정말 상상할 수 없는 해변인데요. 자연 그대로예요. 와, 이거 너무 좋아. 아, 저 윤슬 좀 봐요.
별처럼 그냥 반짝반짝하네.
아하, 바다에 떨어진 별? 그걸 윤슬이라고 표현한다?
음,
우와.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안 차가울까요?
아, 바닷물이 육지보다는 덜 차가워지니까 지금 가을의 문턱이 좀 한번 들어가 볼 만은 할 것 같은데요?
음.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째요?
자, 자신 있어요? 우리 현역 때는 물에 들어가고 그랬잖아요.
그랬죠. 음, 들어가야,
그럼 한번, 한번 가봅시다. 우리도 젊음을 불사르는 느낌으로.
음, 그럼 갈아입고 한번 들어봅시다.
오케이. 예, 그러죠.
네.
예. 전에 다니던 연구소, 아, 기념티예요.
아, 이쁘네.
예쁘죠?
이뻐요.
이거 제가 디자인한 거예요.
어.
그림 내가 그랬어요.
아, 그림도, 음, 어종마.
예, 동서남의 가장 주요한 어종. 예.
여기 있네요. 여수 거, 장어.
아, 장어. <laughs>
Do you think about me when the two of you make love? Is it me that you see when you're by yourself? Or does he make you feel like you never felt? Uh, do you think about me? I just wanna know. Do you think about me?
이 해변은 정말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우리 한번 들어가면 좋겠어. 아, 지금 조금 춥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들어갈래, 이런 생각으로 들어왔어. 너무 멋있지 않아요?
표정이 훨씬 좋아 보이시는데요.
아, 표정이요?
예.
전 집에서 그렇게 얘기해요. 왜 당신은 그런 아프다가도 섬에 갔다 오면 그렇게 건강하냐고. 뭐 나았다고 하고. 이렇게 원기를 좀 회복하고 온, 온 그런 느낌이 든대요.
초도에 여행 오면 이 해변에서 수영하는 것만으로도 본전 뽑을 것 같은데요? 네? 오, 아, 이거, 아, 이거 좋습니다. 나 서울 안 돌아갈래!
But I'm so lost without ya. Now I really wanna know.
어때요? 물에 들어갔다 나오니까.
안 들어갔으면 후회할 뻔했어요.
그렇죠?
예.
<laughs> 저도 바닷가까지 와서 이 맑은 물을 보고 이렇게 좋은 해변에 물 한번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충동적으로 있었어요.
<laughs> 처음, 처음 들어갔어요. 올여름에.
저도 올해 처음 들어갔어요.
섬에 그렇게 다니는데 처음 들어갔어요. 아, 너무 좋아요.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근데 박사님, 이 정도로 좋은 바닷가 섬 중에 혹시 기억나는 데가 다른 데 또 있나요?
낭도에 장사금 해변이라고 있어요. 거기도 한번 여수고 다리를 이렇게 그 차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이니까.
아, 그 여수에 속하는 거죠? 예, 예.
근데 의외로 사람이 없어요. 최근에 갔다 왔는데 거의 사람이 없더라고요.
음흠.
거기도 그러고 신안도 비금도나 자은도 큰 해변 말고 그 해안선을 따라서 가보면은 이렇게 들어온 곳을 온폭 들어와 있는 그런 데는 알려지지 않는 해변들이 꽤 많아요.
음흠. 음흠. 음. 네.
이렇게 자은도 비금도 그런 데도 그러고
음. 여기가 청강해변이라고 그랬죠?
정강, 정강, 정강해변
청강해변. 정강해변. 아, 난 여기에 특별히 좋은 거는 여기는 생각보다 시야도 좋았어요.
괜찮아요.
예.
예.
그래서 이게 서남해 지역에 있는 섬에 그 안에 있는 해변에서 이 정도의 탁도가 좋은 정도의 물이면 정말 수영을 안 하면 후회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저는 이제 어차피 해양학을 공부했지만 수산 쪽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게 바다 그러면 물고기를 잡는 생산하는 생산지로만 생각해요.
음.
근데 제가 뭐 작년에 지중해 좀 유학을 가서 공부를 좀 하다 보니까 이 바다 자체, 해양의 관점에서 보면 바다 자체를 즐기는 거, 이거 우리가 새로 여행에서 어, 새로운 아이템으로 개발해야 될 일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조금 시선의 바, 시선이 조금 전환돼야 될 필요는 좀 있죠.
예. 아무튼 오늘 좋은, 좋은 수영이었습니다. 예.
아, 맞아요.
자, 들어가야 되겠네요, 이제.
알겠습니다. 하여튼 즐거웠어요.
형수 맛있는 거 많이 했어? 아따 귀한 거 다 나왔네. 응, 귀한 거 다 나왔어. 언제 이런 거 다 준비했대?
이게 다 이쪽 그 지역에서 잡히는 것들이죠?
그러죠. 어, 보니까 딱 그렇네. 그래서 객지에서 굴러온 게
박사님, 뭐, 이런 거, 어,
없어.
하나도 없네. 이게, 이게, 이게 거북선이라는 이쪽에서는 보찰이라고 그러고,
이게 거북선? 아, 보찰이라고.
보찰.
이거, 이것은 아마 그 갈치, 속젓.
속젓.
아, 속죠?
이게 우리 초도의 특색 있는 음식이에요.
이게 뭡니까?
이게 이, 이 똘짱게라고 그러는데 돌게.
돌짱게. 음.
바위 들시면 나오는 저게 다 큰 게예요.
음.
그게 근데 저희들 어렸을 때 정말 밥 반찬으로 그 아주 그 짠 간장에다가 부어갖고 콩하고 이어가지고
아하.
음, 콩자반에다 넣는 거구나.
이것도 많이 먹고 콩자반.
요거는요?
이건 이것은 우리 여기서는 저 이 군봇이라 그러는데 이게 손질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운데 맛있어요.
음.
군부.
군부.
군봇, 군봇.
아, 이제 저, 아, 학술명으로는 군부.
그래요?
음, 도, 도감, 도감에는 군부.
군부라고 그래요?
도감에는
어,
어.
군부라고.
예, 예, 이거 이게 보니까 예,
이게 대부분 나오는 이제 해산물들이 이 지역의 갯바위나 이런 조간대에서
음,
음, 조간대에서 나오는 것들.
어, 만 생산된 것.
음, 그렇죠.
그래서 어디 도회지에서는 먹을 수 없는 것, 그런 재료를 가지고 만든 음식들이네요.
음, 그렇죠. 예, 여기 떡 빠진 게 있다. 오, 용부대.
꽁치회.
학꽁치.
요거는, 우와.
아, 삼치조림.
우와. 삼치가 뭐, 뭐, 뭐,
우와, 아.
삼치.
어, 삼치가 아니, 막 이런.
이 지역에서 특별히 삼치가 많이 나네요?
삼치, 여수, 어, 고흥, 이쪽에 거문도까지.
서남해 지역에.
삼치가 지금 이제, 지금 나기 시작하죠.
그렇죠. 한참 나죠.
지금 시작해서 겨울까지.
겨울까지.
음.
삼치는 그, 뭐야, 거문도 이제 흔히들 뭐 이쪽 말로는 쓰리 삼치라고 그래요. 거문도는 이제 낚시로 잡는 삼치.
예.
훌, 훌치기.
지금 이제 지금 이제 여름철에는 이제 장대로 이렇게 그 나로도 쪽에 많이
음.
음흠.
잡고.
정 박사님 맛있어요.
왜냐.
어, 먹읍시다.
먹어요 좀.
이게 군부.
음흠.
군복. 아, 또 할미군복.
너무, 너무 크다.
군복 아니야. 군복도 종자가 달라. 이거 할미군봇은 부드럽고 훨씬 맛있어.
예.
아, 그래요?
이게 두 가지 종자가 있는데 너 앞자가 큰 건 할미군복.
음. 이건 전복하고 비교 안 되네요.
그래, 맛있어. 그 손, 손질하기가 좀 까다로워서 그렇지.
되게 꼬들꼬들해요.
여기 초도,
거의 이렇게. 어.
음흠.
이걸, 예.
초도에서만 먹는다 그러니까 쫄짱게. 음.
음.
꽁치로 회를 먹는다고요?
여기 학꽁치 가을
아,
아,
되면 예,
학꽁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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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이건 학꽁 학꽁치가 예, 학꽁치가 이 가을 되면 많이 잡혀요.
울릉도에 가니까 꽁치에는 하긴 하던데 학꽁치에 들어와요. 들어와.
그러면 오늘 뭐 원, 뭐 동네 사람
음.
가까이 오죠. 가까이 오죠.
다 꽁치 잡아. 꽁치가 좋은 점이 뭐냐면 그 손질해가지고 딱 이제 뭐 랩에 싸가지고 비닐을 싸가지고 냉동을 시켜놓으면 일 년이 지나도 맛이 변하질 않아.
음.
음.
이게 다 다른 고기하고 달라요. 지금 아마 이게 작년 가을에 잡아놓은 거예요.
아하.
그런데도 맛있어.
삼치 가시 많아요. 조심하십시오.
<laughs> 좀 호박이 들어요.
호박. 호박을.
오,
안 팍팍하네? 참치가 약간 팍팍한, 한파가 약간, 약간 팍팍한데?
팍팍하지도 않으면서, 어, 그렇죠. 팍팍한데 그렇지도 않으면서 살짝, 예, 살짝 쫄깃한 맛도 있네.
조리를 잘 하신 건가? 삼치가 맛이 좋은 건가?
그러죠.
음흠.
삼치는 비타민이 많이 들어있는 어종이라서 그래서 뭐 소화도 잘 되고 맛있고 고소하고.
굉장히 오랜만에 저도 시골 음식, 어머니 손맛 그런 느낌을 한번 가져보는데. 네.
손맛이네, 손맛.
네.
여기는 바위에 백화 현상 뭐 이런 거 안 와요?
올해 좀 백화가 좀 오더라고요.
음, 음,
작년에 덜 심했거든. 근데 백화가 어떠냐 하면은 어, 비가 많이 와가지고 햇빛이 꽝꽝 나버리면 거기에 있는 뿌리까지 익어버리는 것 같아.
음,
아,
그런데다가 그 다음에 또 태풍이 와서 파도를 쳐버리면 <laughs> 녹아버려. 확 벗겨져 버리더라고.
음,
백화 현상에 안 좋은 게 해조류가 안 자라고 해조류를 먹이로 하는 전복,
음, 음. 해조류 안 좋아.
소라, 전복.
소라 이런 것들이 기억.
어.
음,
지금 두 분이 말씀하신 그 백화 현상, 이걸 이제 전에 제가 근무했던 회사에서는 이제 갯녹음이라고 얘기를 해요.
백, 왜 백화? 그렇죠.
갯녹음,
예, 예, 그렇죠.
갯가가 다 녹아난다. 아, 그래서 어, 그걸 기반으로 살아야 되는 해조류나 또 해조류를 먹는 전복, 뭐 소라 이런 것들이 살 수 없는 것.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것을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바위도 박기도 하고
예, 예.
음,
깎아내기도 하고. 근데 어떻습니까? 지금 어, 오래 전에 살았을 때의 느낌하고 지금의 초도 앞에서의 생태의 변화는 좀 있, 있다고 봐야 되나요?
그 사실은 이제 그 기후 변화가 여기에도 굉장히 그 좀 많은 그 생태 환경을 변화시킨 것은 맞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볼 수 없었던 그 백화 현상, 갯녹음 현상들이 지금 뭐 수시로 일어나고 있고, 이게 한 번 저런 백화 현상이 나버리면 이게 그 해조류를 먹이사슬로 하는 모든 뭐 물고기까지 다 거기서 사라져 버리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민들한테는 피해가 아주 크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음.
이제 제주도나 뭐 여수, 남해 뭐 이런 쪽에는 백화현상이 되게 심해서 거기는 심각한데 여기는 그래도 좀 육지에서 떨어져 있는 섬이라 아, 그러니까 이제 오염도 그 중에 하나의 원인 중에 하나라고 하거든요.
심하죠.
그렇죠.
음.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오염원이 별로 없으니까 여기는 좀 덜한데도 다시 요즘 갯녹음, 뭐 백화현상이 가끔씩 나타나기 시작했다.
네.
심각한 징후인 건 분명하네요. 와, 와 이게 너무 멋있다.
우와.
이 분위기가.
너무 깨끗해. 저 바닷속까지 다 보이고.
아, 이거 사진 한번 찍어야 되겠는데요? 오호! 세 번.
어, 이제 다 이거, 익어가는 것 같아요.
아, 익은 거예요? 어허.
예, 익어가는 것 같아요.
자연섬에서 누릴 수 있는 정말 최대의 장점이 작은 양이 생산된 갯것들을 가지고 만든 음식을 맛보는 거예요.
음.
이게 여행의 목적이 된다 해도 뭐 과히 뭐, 예, 나쁠 이유가 전혀 없죠.
훌륭하죠. 훌륭해. 음, 음, 훌륭하죠.
예. 쿵, 짝, 짝.
아, 이게 소가 뒷걸음질을 치다가 이렇게 하는 것도 있는데.
짝짝. 내가 먼저 작진다니까. 쿵, 짝짝.
초도 갈치 화이팅!